음. 어.
아, 아이, 어.
어.
아,
더 많아졌잖아.
이야, 큰일 날 뻔했네. 그 시점에서 배터리가 딱 하고 떨어질 줄은 생각도 못했지 뭐야.
비상용 배터리를 나눠준 것 고맙다.
덜 떨어진 녀석들 같으니 지상에 올라오면서 배터리 점검도 하네?
우린 코어 이외에도 전기를 보조 동력으로 쓰고 있으니까.
코어 이외에도 전기를 보조 동력으로 쓰고 있다고요, 냥? 왜요, 냥?
그것도 그렇고 작전이 끝나자마자 바로 올라온 게 제일 크지.
하, 시키는 대로 따르다니 돼지와 다름없지 않나?
그 니도 따랐잖아요, 냥.
그럼 네가 한마디 하든가.
슈에는 무서워.
왜 왔어?
헬레틱의 파편을 수거하러.
정보가 샌 모양이네.
정확히는 알아낸 거지. 미실리스에는 앱솔루트 전담 정보부가 있어. 너희가 어디 가서 뭘 하는지 다 보고가 들어온다고.
와, 우리 엄청 주목받고 있나 봐.
옹졸한 짓을 아무렇지도 않게 하네.
어우, 든든해라, 냥. <laughs>
정보 활용은 전술의 기본이다. 옹졸하다는 말은 어울리지 않지.
그 무식하면 입을 다물고 있으면 안 될까요, 냥?
긴 얘기는 됐고 잠이나 자자.
이 다리 우리 다 건널 수 있는 거야?
어, 일단 데이터상으로는 이십 년 전에 건설된 다리인데요. 화물 차량의 주된 이동로였다고 해요.
먼저 건너가. 앱솔루트 및 카운터스 여러분.
우리가?
가라면 갈 것이지 말이 많다. 시키는 대로 해라.
다들 그만! 우리가 먼저 건너겠다! 히어로라면 응당 힘없는 자들을 위해 가장 먼저 위험에 맞서는 것이니까!
대신 지휘관이랑 함께 갈 거야.
어?
아니, 왜?
너희가 우리 뒤통수를 칠 수도 있는 거잖아.
우, 우리는 그런 비겁한 짓 안 해.
알지, 알지. 베스티는 절대 그런 일 안 하지. 그런데 안 그런 애가 있어서.
알았어, 내가 같이 갈게, 냥. 아, 얘도 진짜 하, 너무 하, 하, 하.
반대입니다.
리얼! 그래! 우리 라피 봐봐, 냥! 이게 정실 행동이에요, 냥. 아시겠어요, 냥?
그럼 저도 동행하겠습니다.
그래, 그래. 셋이나 넷이나 크게 차이는 안 나겠지 뭐. 자자, 눈물 나는 이별은 거기까지 하고 가볼까?
출격이다!
좋아, 다 건너왔다.
어? 이 기운 거기다!
라플라스가 쏜 광탄이 공중의 랩처 부대에게 명중했다고요, 냥? 폭음과 함께 떨어진 랩처들의 잔해는 다리 위로 곤두박질 쳤고냥. 다리는 깊은 낭떠러지 밑으로 사라졌다냥?
어,
아, 이 빡통색 뭐하는 거예요, 냥!
너 이게 무슨 미친 짓이야!
고, 고의가 아니다!
훌륭하다. 헬레틱의 파편은 우리의 것이라는 선전포고로군. 역시 리더, 난 널 인정한다.
와, 이거 난리 났네. 합류하려면 팔 킬로미터는 돌아와야 된다고!
뭐가 문제지?
문제가 한두 개가 아닌 게 문제야!
속아 넘어간 저쪽 잘못이다.
아무도 속이려고 하지 않았다고! 시프티, 저쪽에 연락해줘. 우린 그 어떤 불순한 의도를 가지지 않았고 사고였다고!
어, 회선이 지휘관 인근으로 한정돼서 저쪽에 연락할 방법이 없어요.
아, 그러니까 그걸 어떻게 좀...
파공음과 함께 라플라스의 머리카락이 <laughs> 흘려나, 흩날렸다냥. 은화가 저격한 모양이다냥. 저 멀리 일행들이 격양된 몸짓으로 고래고래 소리 지르고 있다냥. 거리가 멀어서 무슨 말인지는 들리지 않았지만냥. 어쩐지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았다냥.
하하하! 멍청한 놈들! 헬레틱의 파편은 우리 메티스의 것이다.
Fuck you.
도발하지 마, 이 멍청아!
베스티가 쓴 로켓탄이 바로 앞에서 폭발했다냥.
일단 뛰자!
아니! 물러설 수 없다! 우리의 정의를 증명해야 해! 이건 사고였다! 누구의 잘못도 아니야!
네 잘못이잖아, 임마!
저 메티스 분들? 방주, 정확히는 엘리시온에서 계속 연락이 오는데요. 작전 방해 의도가 뭔지 해명하라고.
라플라스, 해명해.
고의가 아닌 사고라고 전해주도록.
계속 그렇게 말했는데 계속 해명하라고 하시는데요.
실례하지.
교관?
야, 오퍼레이터 룸까지 찾아간 거야? 단단히 화가 나셨구만.
해명해라. 어째서 앱솔루트의 작전을 방해한 거지? 불순한 의도가 있었다고 생각하면 되겠나?
아니, 아, 사장님! 아, 그게 아니라요.
아니 사장님이 개웃기네냥.
헬레틱의 파편을 메티스 단독으로 입수했다는 걸로 하고 싶은 건가? 아니면 앱솔루트를 그저 골탕 먹이고 싶을 뿐이었나? 그것도 아니면 우리 엘리시온에게 도전하고 싶은 건가? 그것조차 아니라면 엘리시온을 파멸시키고 싶었던 건가?
망했다. 엄청 화났잖아.
뭐야, 겁먹은 건가? 한심하군.
그럼 네가 설득해봐 좀.
잉그리드는 상대하기 좀 어려워서.
진짜 물에 빠지면 이 입만 동동 뜨겠다예요냥?
아, 그 엄청 쫑알쫑알 대시네.
마침 잘 왔군. 메티스가 한 일에 대해 추궁하고 있던 중이다.
얘들아, 그런 거 안 해도 괜찮아. 내가 다 알아서 할게.
니놈이 자꾸 그렇게 싸고 도니까 작전 방해 같은 짓을 아무렇지도 않게 하는 거다.
좀 하면 어때?
어?
방심한 네 고철들 잘못이지.
사과는 필요 없다. 해명이 필요할 뿐이다.
내가 시켰어. 됐어?
뭐 어쩔 건데? 아, 진짜 별것도 아닌 걸로 걸고 넘어지고 있어. 그러니까 자꾸 늙는 거야, 아줌마.
긁히지 마세요, 냥! 그런 싸구려 도발에 긁히지 말아주세요, 냥!
씨이오라는 게 이래서야. 미사일스의 미래가 어둡군.
내가 미사일스라고 부르지 말랬지!
돌아가서 기자회견을 준비해야겠군. 미사일스의 횡포를 알리는 내용으로.
하! 그치! 이게 어른이거든요, 냥!
너 한 번만 더 미사일스라고 부르면?
미사일스. 미사일스.
너 따라 나와.
바라던 바다.
목표 지점 도착했습니다.
지휘관, 신호탄을 쏘겠습니다. 앱솔루트 및 아니스, 네온과 합류해야 합니다.
맞지, 맞지, 냥.
라저.
무릎 꿇는 연습이나 해놔야겠네.
그런데 이곳 목표 지점인데 아무것도 없군.
시프티, 제대로 확인한 거 맞아?
좌표가 더미 데이터인가.
음, 지형의 모습이랑 인근의 환경을 매칭해볼게요. 어? 가공 지형입니다.
뭐?
지면에서 솟아나온 촉수가 라피와 메스티의 몸을 꿰뚫었다고요, 냥?
다들 피해 상황은?
경미!
생채기!
나도 문제없다!
시프티, 랩처의 반응은?
레, 랩처 반응 없음. 가공 지형 아래에 제모 존재 가능성 높음. 고, 과거 대비 현 위치의 지면이 이백 미터가량 솟아있습니다.
이것들 뭘 그렇게 꽁꽁 숨겨놓으셨을까? 응?
저쪽도 본격적이라는 얘긴가?
상공의 랩처 다수!
수많은 랩처들이 지면을 뚫고 튀어나왔다냥.
위와 아래에서 포위하겠다는 건가? 시프티, 총 규모는?
육안으로 확인 결과 약 백여 개입니다.
비겁한 악당놈들! 매복이라니 부끄러운 줄 알아라!
뭐, 그래도 모습을 드러내줬으니 다행이지?
물론이다!
하하, 그래! 이 정도는 나와줘야 싸워볼 맛이 나지.
탄환과 전력은 충분해. 가볼까?
아, 가자! 각오해라, 악당놈들! 니놈들의 사악한 음모는 우리 메티스가 뿜어내는 정의의 빛 앞에 사라질 것이다! Encounter! 완전 승리! 보았느냐, 악당놈들! 정의는 승리한... 어?
왜 그래?
좀 전 촉수에 찔린 부분이 살짝 마비되는 느낌이야. 비열한 악당놈들! 독을 쓴 건가?
그래? 난 괜찮은 것 같은데.
뭐, 그 정도인 거다. 비열한 수단의 한계인 셈이지. 이 정도는 아무렇지도 않다. 뭐지?
지, 지면 불안정. 곧 무너집니다.
치, 너무 날뛰었나?
전원 낙하 대비!
지휘관!
라피는 나를 꽉 끌어안았다냥.
무너집니다!
허! 라피야, 사랑해!
클리어.
지하에 이 정도 규모의 시설이라. 악당놈들! 어느새 이런 비밀 기지를!
음, 이거 안 좋네요. jamming이 너무 심해서 아무것도 스캔할 수가 없어요.
음.
통신도 언제 끊어질지 모르겠고.
그럼 가장 먼저 jamming부터 어떻게 해야겠네.
그게 문제예요. Jamming 때문에 스캔이 안 된다. 스캔이 안 되니 jamming 근원지를 찾을 수 없다. 외통수네요.
<laughs> 걱정 마. 드레이크가 이럴 땐 엄청 도움이 되니까.
어? 예?
응?
드레이크, 뭔가 꾸물꾸물대는 느낌 없어? 좀 묵직한 그런 느낌.
응?
있다!
좋아. 그럼 그게 어디서 나오는지 좀 찾아줘.
무릎을 꿇고 부탁한다면 해주겠다!
맥스웰이 라플라스의 오금을 총대로 쳤고 <laughs> 라플라스는 순간적으로 무릎을 꿇으려다가 뱉었다냥.
그
<laughs> 푸들대고 있다냥.
아, 좀 꿇어줘라, 어?
히어로는 무릎을 꿇지 않는다!
무릎을 반만 꿇었으니 반만 해주겠다!
아, 그냥 좀 해줘. 다른 것도 아니고.
내 가치가 달랜다!
배양육 사줄게.
배양육이면 해야지.
드레이크는 거의 대부분의 전파를 몸으로 느낄 수 있어. 전파마다 느낌이 미묘하게 달라서 겪어봤던 전파는 추적이 가능해. 오퍼레이터만큼의 정확도는 당연히 안 나오지. 그래도 제법 활약할 수 있어. 한 영 점 칠 오퍼레이터 정도?
메티스의 작전 수행 지역이 광범위한 이유가 여기 있었네.
이쪽이다!
오, 찾았나 보네.
좋아, 가자!
여기다!
정말 찾다니.
좋아. 지키고 있는 녀석들을 처리하고 바로 jammer를 부수자.
잠깐만요. 바로 붙는 건가?
바로 부숴야지. 지금 통신 상태도 너무 안 좋아. 이걸 뭐 어떻게 활용할 수도 있겠지만 지금은 시간도 너무 없고.
봤습니다.
그럼 부숴볼까?
Jammer 무력화 확인. 통신 강도 양호합니다.
<gasps> 헐, 대박. 진짜?
그럼 바로 인근을 스캔하겠습니다. 우측 오 미터! 고출력 에너지 반응 다수!
사각지대에서!
어?
꼼짝 마, 이 녀석들!
화력을 사랑하지 않으면 쏩니다. 암구호. 화력. 확인 완료했어요. 이분은 좋은 분이에요.
아, 깜짝이야. 좀 평범하게 나오면 안 돼?
공을 가로채려 그런 더러운 짓까지 한 것 치곤 딱히 활약을 못했네.
응, 서둘러 올 필요까진 없었던 것 같아.
길을 다 뚫어놨더니 고마운 줄 모르네.
길을 끊어놓은 거랑 합치면 플러스 마이너스 제로이지 않을까?
어, 미안하다.
팩트.
입이 열 개라도 할 말이 없군.
어?
입이 열 개라니 대단하네요.
보여줘, 보여줘!
적진에선 조용히 해라, 머저리 자식들아.
전 인원 합류 완료. 헬레틱의 파편이 있는 목표 지점으로 가이드하겠습니다.
너희들 진짜 아무것도 없었냐?
촉수가 있었어.
촉수?
지면에서 촉수가 튀어나와 기습. 지휘관을 제외한 모두가 피격됐어. 촉수의 크기로 봐선 크기는 타일런트급 혹은 그 이상이라고 생각해.
피격당한 곳은 괜찮아?
문제 없다. 경상축에도 낄 수 없어.
그럼 다행이지만.
나중에 싸우다가 마비 올 것 같아요, 냥.
어, 여러분들, 혹시 지금 제 눈이 이상한 건가요? 아니면 모니터에 에러가 있는 걸까요?
왜요, 냥?
왜?
여러분들 주위가 계속 움직이고 있어서요.
어, 그래? 걱정 마. 실제로 움직이고 있으니까.
어, 좌표는 고정되어 있어요. 실제로 여러분은 그 위치에서 조금도 움직이지 않고 있습니다.
어?
어, 어떡하죠?
계속해서 움직이는 배경이라. 이런 상황은 처음이라 영 감이 안 오네. 을 좀 정밀하게 해보는 건 어때?
의미가 없어요. 할 때마다 결과가 달라져서요. 패턴이 있을 거라 생각되지만 패턴 파악까지 걸리는 시간이 얼마나 될지는 미지수입니다.
헬레틱의 파편 위치는 그대로지?
예.
그럼 어떻게든 뚫고 갈 수밖에 없겠네.
퇴각하는 것도 방법이야. 패턴 파악 후 진입하는 게 안전하겠지.
헛소리하지 마. 퇴각은 하지 않아.
동감이다. 걱정 마라. 나에겐 길이 보인다.
황천길?
나의 히어로 센서가 반응하고 있어. 길이 어딘지 알 것 같다.
황천길 이러고 어? 있네냥?
가자! 히어로 로드로!
시프티, 어때?
여기야.
확인했어. 맞아.
목표 지점 당도 작전 실행해주세요.
라저.
응? 라피와 은화는 일제히 총알을 퍼부었고냥? 앞에 서있던 메티스는 전부 바닥에 힘없이 쓰러졌다냐?
클리어.
응?
침식입니다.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여기야. 여기야. 여기야.
이쪽이다! 이쪽이다! 이쪽이다!
모르겠어. 메티스와 합류한 시점에서부터 침식 상태였으니까 아마도 그 촉수라는 것에 당한 게 이유일 거야.
근데 라피는요냐?
저는 괜찮습니다. 깊게 찔리지 않은 탓이겠죠. 문제 없습니다. 예. 이곳으로 우리를 유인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똑같습니다. 마리안과.
음,
그렇다는 건 이곳으로 우릴 끌고 온 이유가 있을 거란 얘기다.
수상하네. 그냥 이거 쓱 빼서 가져가면 되는 거야?
지휘관, connecting device를 연결해주세요. 제어 가능 여부를 확인해보겠... 일 미터 인근에서 고에너지 반응! 타일런트급 이상입니다.
위인가?
아래겠지.
아닙니다. 반응은 방 전체에서 감지됩니다. 여, 여러분이 있는 방 전체가 랩처예요.
불쾌한 금속음과 함께 방 안의 시설이 움직이기 시작했다. 그리고 그 촉수를 드러냈다.
저 촉수야. 피격 시 침식을 일으키니 조심해.
누구한테 훈계냐? Encounter.
사십 분 후.
상공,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오 분 내에 현 포인트로 진입합니다.
난 정의의 히어로! 이런 것에 지지 않는다!
라플라스!
제압탄을 자력으로 극복했다고?
아직 침식 상태야. 제압탄을!
으아!
라플라스의 몸에서 터져나온 빛이 모두를 날려버렸다냐.
프, 플라스마 필드 생성! 라플라스의 곁에서 떨어지세요! 접근하면 증발합니다!
증발한다고요냐?
사선상에 수송기 있음! 직격 루트입니다.
이 머저리가 어딜 노리고 있는 거야?
으아!
라플라스는 들고 있던 총을 힘껏 옆으로 집어던졌다냐.
나는 히어로! 모두를 위험에 빠뜨릴 수는 없!
라플라스는 힘겹게 품 안에 손을 집어넣었고 잠시 후 권총을 꺼내들었다냥. 권총은 허공을 잠시 동안 머물다 이윽고 그녀의 턱 밑에서 멈췄다고요냐?
미안하다. 용서해, 라... 라플라스, 은, 아, 뒤를 부탁. 정지.
와! 개멋있다냥. 마치 시간이 멈춘 듯 했다냥.
External squad 합류했습니다.
동작 정지 확인. 길로틴. 그녀가 내던진 캐논에 에너지 반응이 남아있어요. 폭발할 우려가 있습니다. 차단을.
어쩔 수 없군. 쓰지 않으려 했지만 나의 눈에 잠든 마왕의 봉인을 지금 풀겠다. 날 뛰어라, 편익의 마왕이여! 빛나라, 아인스 오브 올!
라플라스의 총구에 모여든 에너지가 산산이 흩어졌다냥.
<laughs> 또 저질러버렸군. 두렵다.
이 힘이 가져올 파멸이.
철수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힘을 쓸 수밖에 없다니. 파멸이 약속되어 있는 힘에 취한 나는 마치 불나방과도 같으니.
철수하죠.
좋, 좋다. 오늘은 특별히 그 부탁을 들어주도록 하겠다. 벗이여, 알고 있겠지만 우리는 세상 밖에 드러나서는 안 될 존재들. 우리의 존재를 입 밖으로 내는 순간 죽음의 사신이 너의 영혼을 갈기갈기.
뭐 이렇게 말이 길어요, 냥?
길로틴.
방금 이건...
지금이에요! 제압탄을!
제압 완료.
상황 클리어. 지원군이 도착합니다.
하...
이후는 지원군의 인도에 따라 움직여주세요.
지휘관, 이 상황은 설마...
난 아무도 못 봤는데냥?
그렇습니까? 알겠습니다. 복귀하죠.